오늘은 여러분과 함께 민수기서 말씀을 통해서 같이 주님의 은혜를 나누며, 오늘은 제목은요, 다시 따라합니다. 하나님이 인도하신다 하는 제목으로 같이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우리 같이 함께 인사 나눕니다. 우리 옆에 분하고 지난 한 주간 잘 지냈습니까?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보시면서 서로 이 시간 보시면서 같이 인사 나누시 바랍니다. 특별히 오늘도 하나님의 축복과 은혜가 함께 하시 바라고, 우리 송장로님, 우리 김선순 권사님 거의 한 10개월 만에 이렇게 뵈는 것 같습니다. 더욱더 우리 장로님 이렇게 하늘나바에 계시는데 아주 건강한 몸이 계셔서 얼마나 감사한지요. 너무나도 기쁘고, 또 오늘 집에서 예배 드리시는 모든 분들에게 하나님의 축복과 은혜가 함께 하실 줄 믿습니다. 오늘은 저희 교회에 당회가 있어서 오늘은 당회원들 또 이렇게 저희가 다 같이 모여야 되는데 그렇지 못해서 좀 안타깝지만 같이 모여서 오늘도 잠깐 회의하고 영광 돌리는 그런 시간을 갖고자 합니다. 오늘 이 민수기서 말씀을 준비하면서 하나님이 인도하신다 라는 이 제목으로 말씀을 준비하면서 하나님께 감사한지요. 어느 날 여러분 이런 경험이 있으실 겁니다. 가장 의지하던 사람이 갑자기 떠나거나 아니면 어떤 도움도 주지 못하는 막막한 상황을 경험해 본 적이 있으실 거예요. 이 사람은 내가 믿었는데, 이 사람은 내가 의지하는 사람인데 어떤 도움이 되지 못합니다. 어떨 때는요, 간청을 했는데 나 못합니다 라는 거절도 받을 때가 있고, 또 항상 이 사람이 늘 내게 도움을 줄 것 같은데 갑자기 떠나는 그런 경험들. 저에게도요, 사실은 그런 경험이 있습니다. 우리 아버님, 우리 김죽신 장로님 돌아가셨을 때였습니다. 갑자기 돌아가신 아버님, 교회 청소하시다가 쓰러져가지고 전혀 생각지 못한 죽음을 당하신 우리 아버님. 사실 우리 돌아가신 아버님이 저의 믿음, 저의 그 목회 생활에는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교회 개척할 때 아버님이 안 계셨더라면 하는 그런 생각을 항상 합니다. 아버님이 큰 조력자가 되었고 저희 목회에는 큰 힘이 되었습니다. 근데 그 아버님이 항상 늘 옆에 계실 줄 알았던 아버님이 갑자기 돌아가시니까, 제가 우리 아버님 돌아가신 후에 제게 온 병이 하나 있어요. 그 몇 달 만에 가서 어느 세미나에 가서 제 혈압을 재니까 고혈압이 그때부터 생겨가지고 그때부터 약 먹기 시작했어요. 그러니까 얼마나 제가 상심이 컸는가라는 걸 우리가 알 수 있는 그런 겁니다. 이번에 당회 준비를 하면서 코로나로 말미암아 이 당회가 전부 다 축소되고 그래도 재정복은 핵이 있기 때문에 여기 이거 준비하면서 우리 유상하 장로님이 얼마나 생각이 나는지만 거의 우리 교회 한 30년을 거의 교회 운영을 맡으면서 재정을 맡으면서 수고하셨는데 이번에 제가 해보려니까 우리 장로님 아니 건강하게 살아계시지. 아유, 얼마나 얼마나 참. 그래서 제가 재정보기 준비하면서 우리 장로님 얼마나 생각이 간절한지 말이에요. 장로님 계셨으면 이거 얼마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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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이게 편안했을까 말이에요. 참 보면은 갑자기 항상 내게 늘 도움을 줄 것 같은데 갑자기 떠나는 경우, 난 이제 어떡하지? 어떻게 하지? 그런 경우들이 우리가 있어요. 뭐 심지어 어떤 경우에는 내가 믿던 사람인데 그 사람이 나를 도와줄 수 있을 것 같은데 마지막 최후의 보루였는데 그 사람한테 거절당할 때 여러분 그 마음들 어떠세요? 아마 그런 경험들이 다 있으실 것입니다. 오늘 바란광야를 출발하는 모세 같은 경우도 이제 바로 그런 경우입니다. 바로 이 모세에게 오늘 그의 처남 호밥이 바로 그런 경우였어요. 광야는요 아무것도 없습니다. 이제 모세는 지도자로서 200만 명이라고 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데리고 그 땅을 향해 가야 돼요. 그런데 그들이 지나가는 곳은 광야입니다. 아무것도 없어요. 한번 권사님 한번 보여주세요. 바란광야가 어떤지 한번 보여주세요. 이게 바란광야입니다. 아무것도 없어요. 나무도 없고 그리고 뭐 풀도 없고 저게 뭐 먹을 것도 없고 뭐 아무것도 없어요. 그 여러분 한번 상상해 보세요. 모세가 그 200만 명이라고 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데리고 광야로 갈 때 얼마나 초조하게. 지금이야 여러분 우리가 그저 스마트폰에 구글 맵도 있고 웨이즈도 있고 심지어요 요즘은 야, 참 좋아진 게 길 막히는 것까지 다 가르쳐줘요. 그래 최고 빨리 갈 수 있는 길을 편히 갈 수 있는 길을 다 가르쳐줍니다. 근데 그 당시는요 여러분 아시다시피 아무것도 없어요. 광야에 뭐가 있습니까? 그것도 광야를 초행길로 처음 가는 그 길을 한다라고 하는 건 모세도요 지도자로서 상당히 두려운 일입니다. 그래서 그러니까 든든하게 생각한 게 뭐냐면 그래도 이 사람이 있으면 괜찮겠지 하고 생각하는 게 바로 호밥이었어요. 처남 호밥. 왜냐하면 이 호밥은요 미디안 족속 출신입니다. 미디안 족속은요 광야 생활하는 사람들이에요. 그러니까 광야에 대해서는 아주 빠삭한 사람들입니다. 오히려 구글 맵보다 웨이즈보다 더 잘하는 사람들이에요. 그러니까 이 호밥이 바로 그런 사람이었거든요. 그래서 오늘 성경의 이 모세가요 하나 호밥에게 부탁을 합니다. 뭐라고 부탁하냐면 우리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땅으로 가니 처남 호밥 함께 가자.
내가 처남을 잘 대접할게. 그리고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너무나도 좋은 걸 약속해 주셨기 때문에 그 약속한 건 내가 나눠줄게. 이 처남 같이 가자 하고 부탁을 합니다. 그런데요, 이 호밥이, 아, 그래요 형님, 아, 매형 나도 같이 갈게요. 그랬으면 얼마나 좋아요. 그런데 호밥이 오늘 뭐라고 하는지 아세요? 형님, 나 절대로 안 갑니다. 아유, 나 형 매형 이제 나 안 갈 거예요. 나는 이 시간 내 형제, 내 가족이 있는 고향으로 돌아갈 겁니다. 아주 매정하게요. 딱 끊어버리는 거예요. 뭐 두 말도 안 합니다. 나 여기 안 있고 나는 내 고향으로, 내 집으로 돌아가겠습니다. 사실은 이 호밥은 아버지 따라서 모세의 장인인 이드로를 따라서 매형을 찾으러 왔다가 졸지에 뭐가 되냐면 아버지가 부탁한 것 같아요. 너는 여기 남아있어서 매형 좀 도와줘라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 호밥은 지금까지 그냥 찾으러 왔다가 형 매형 보고 누나 보러 왔다가 졸지에 그냥 남아가지고 매형하고 같이 있었던 거예요. 그 얼마나 외롭겠어요. 사실은 광야 생활하면서 이 호밥도 자기 고향으로 돌아가고 싶은 마음이 간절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호밥은요, 잘 알아요. 뭘 잘 알아냐면 광야를 잘 알고 있습니다. 이 광야가 얼마나 험악한지를, 먹을 거리도 없죠. 마실 거리도 없죠. 낮에는요, 햇빛이 얼마나 쨍쨍 내려집니까? 그리고 밤에는요, 살을 파고드는 추위가 있습니다. 사람을 살 수 없도록 만드는 게 바로 광야라는 겁니다. 그 광야를 걸어가는 게 여간 어려운 일이 아니에요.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200만 명이라는 사람을 모세와 함께 그들을 인도해 간다는 건 호밥에게는요, 너무나도 부담스러운 일이에요. 그러니까 호밥이요, 나 그냥 돌아가겠습니다. 돌아가겠습니다. 그리고 한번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형이 지도자잖아요. 이 모세가 200만 명의 지도자입니다. 그랬더니 자기도 한번 이 형하고 매형하고 같이 있어 보니까 얼마나 골치 아픈지요. 맨날 와가지고 불만 얘기하죠, 원망 얘기하죠, 민원 얘기하죠, 뭐 이거 해달라 저거 해달라. 자기가 보니까 이 매형 옆에 있으면 자기도 스트레스 받아서 안 될 거. 그러니까 이 호밥이요, 나 형님, 나 도저히 못 있겠습니다. 나 이제 집으로 돌아가겠습니다. 근데 모세가요, 그 얘기를 듣고 나서 간절한 마음으로 호밥에게 다시 요청을 해요. 호밥아, 우리 처남 나와 같이 동행해달라고 다시 한번 요청을 해요. 왜 그랬을까요? 사실은요, 모세도요, 그 광야길이 두려웠던 겁니다. 여기서 우리가 한번 이 모세의 고민을 한번 생각해 볼 수가 있어요. 이 지도자인 모세도 얼마나 고민했겠어요. 이제 백성들과 함께 출발해야 되는데 지난주에 우리가 Vamos 출발하! 그랬잖아요. 근데 이 모세도 막상 출발은 하는데 사실 이 사람도 인간이에요.
그에게 필요한 거는요, 광야 전문가인 호밥이 필요했어요. 그래서 이 모세가, 야, 처남, 우리 떠나지 마. 너 이 시간 알잖아. 우리가 어디로 가야 할지, 어디서 묵어야 될지. 처남이 우리 안내자가 될 수 있을 거 아니야. 가자, 처남 가자. 이러지 말고 같이 함께 가자 말이에요. 여호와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가장 좋은 곳을 내가 처남한테 줄 테니까 처남, 꼭 가자. 다시 한번 그냥 간절히 간절히 부탁을 합니다. 그런데 오늘 성경에는요, 드라마가 이렇게 끝나면 참 궁금해요. 어떤 대답도 안 하고 어떤 뒤에 얘기도 안 하고 그냥 끝나버립니다. 호밥이 따라갔는지 안 따라갔는지 성경에는 안 써 있어요. 그 뒷얘기가 써 있지 않습니다. 근데 여기서 한 가지 우리 주목해 볼 것은 이 호밥이 아니라 오늘 성경에는 바로 모세에 대해서 집중하고 있습니다. 호밥을 붙잡는 모세의 마음. 어떤 분은 그럴 거예요. 야, 하나님이 그렇게 말씀하셨잖아. 내가 너희와 함께 할 거고 구름 뜨면 나팔 소리 부르면 가라. 가라 그랬는데, 아니 모세는 하나님 바라보고 가면 되지. 그걸 뭘 호밥을 붙잡고 그러냐 말이에요. 근데 여러분, 이 모세의 모습이 바로 우리의 모습이에요. 모세도요, 탁월한 지도자입니다. 하나님이 늘 함께하는 지도자였어요. 늘 중보기도하고 기도하던 지도자였습니다. 그러나 다시 따라합니다. 모세도 연약한 인간이다란 말이에요. 왜냐하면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보다는 지금 내 눈에 보이는 광야를 빠삭하게 잘 알고 있는 이 호밥이 더 믿음직한 거예요. 여러분 그렇지 않아요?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보다는 내 밑에 내 옆에 있는 든든한 조력자가 훨씬 더 믿음이 가지 않습니까? 그럴 때가 있어요. 항상 우리 생활, 우리 삶도 그러세요. 하나님은 눈에 보이지 않으니까 늘 하나님 믿는다 하면서도 우리는 항상 뭘 따라다니냐? 내 눈에 보이는 것, 내 옆에 있는 것, 나를 든든하게 한 그런 조력자들 찾아다니는 게 바로 우리의 모습이다라는 겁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늘 주님께서 나를 인도하신 건 알지만 무언가 더 확실하게 눈에 보이기 좋은 것, 내 눈에 보이는 것, 그것이 바로 내 마음의 안심이 되거든요. 그러니까 이 모세가 뭐라고 하냐면 이런 얘기를 합니다. 호밥, 끝까지 나와 함께 있어줘. 나와 함께 있어줘. 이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런데 호밥은요, 여러분 물어보겠습니다. 호밥이 떠났을까요? 안 떠났을까요? 성경에 그 얘기 나오지 않았는데 그 뒷 말씀을 보면 호밥은 떠난 것 같아요. 가차없이 나 매용, 나 떠나갈게요. 떠나갔습니다. 왜냐하면 그 뒷말씀에 뭐가 나오느냐면 드디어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들과 구름 기둥이 딱 올라가니까 구름 움직이가 출발합니다. 근데 거기에 어떤 말씀이 써 있냐면 이런 말씀이 써 있어요. 모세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셨는가를 우리는 보면 됩니다. 33절 말씀 한번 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33절 말씀, 오늘 민수기 33절 말씀, 10장 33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그들이 여호와의 산에서 떠나 3일 길을 갈 때 여호와의 언약궤가 그 3일 길에 앞서가며 그들의 쉴 곳을 찾았고. 원래요, 민수기서 4장에 보면은 고핫 자손이 성막에 있는 모든 성물들을 어깨에 메고 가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항상 성막은요, 이스라엘 백성들의 가운데 있었어요. 항상 가운데 있었습니다. 근데 오늘 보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행진할 때 제일 앞서 있는 게 뭐냐면 언약궤입니다. 하나님의 임재를 상징하는 구름이 늘 있었던 그 임재를 상징하는 언약궤가 이스라엘 백성의 앞에 있어요. 아, 이게 중요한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셨냐면 그 진영을 바꾸시면서 하나님의 언약궤가 제일 진영 앞에서 그 언약궤가 먼저 가는 거예요. 항상 이 중요한 장면. 그럼 성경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3일길을 갈 때 그 3일길 동안 여호와의 언약궤가 앞서서 그들을 인도했다라고 성경은 쓰고 있습니다. 저는 여기서 너무나 눈에 받는 거예요. 이 모세가요, 호밥을 의지했는데 호밥이 떠나가니까 하나님께서요, 야 모세야 걱정하지 마. 내가 너희를 인도할게. 그리고 나서 그 언약궤가 앞에서 그들의 쉴 곳과 그들이 먹고 마실 곳을 다 안내하는 장면. 누가 하나님이 직접 하신 거야. 하나님 직접. 저는 이 장면을 보면서 야, 우리 하나님은 이런 분이시구나. 야 모세야, 내가 그토록 잔소리하고 그토록 말했는데 너는 어떻게 그걸 안 믿고 또 호밥을 의지하느냐, 이렇게 야단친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직접 그 모세에게 보이시면서 그 언약궤를 통해서 이스라엘 민족을 인도하셨습니다. 하나님은요, 언제나 사람을 통해서 우리를 도와주시고 인도하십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그 사람도 하나님이 보내신 것이라는 겁니다. 우리의 부모님, 우리의 자녀들, 우리의 동역자들, 거기에는요, 항상 하나님의 인도하심이 있어요. 우리 옆에 분 모든 분들이 우리 학교, 우리 은평교회를 위해서 조력하는 모든 성도들, 우리 같이 함께 동역자로 같이 찬송하고 예배드리는 여러분들은 전부 다 동역자입니다. 그런데 그걸 누가 붙이셨냐? 하나님이 우리에게 그런 동역자를 주신 거예요. 우리 은평교회 오늘 당회를 맞으면서 생각하니까 모든 한 사람 한 사람이 다 동역자입니다. 그런데 한 가지 분명한 것은 사람은 떠나갑니다. 사람은 떠나가요. 그게 바로 우리 삶의 모습이에요. 항상 영원히 있을 것 같은데, 영원히 그 사람은 내 삶 속에 있어서 나의 조력자가 될 것 같은데 그렇지 못해요. 사람들은 언제나 유한합니다. 태어나면 죽게 돼 있어요. 아니면 여러 가지 이유로 떠나가게 돼 있습니다. 우리 이민 생활하다 보니까, 저도 이민교를 하다 보니까 많은 사람이 떠납니다. 다른 나라로 여러 가지 이유로 많이 떠납니다. 이 사람은 나에게 큰 도움이 될 것 같은데 아니에요. 떠나갑니다. 그 인간의 삶이 바로 그런 삶이에요. 오늘 이 시간 여러분 보세요. 모세에게도 영원하게 그에게 동역자가 될 수 있는 처남 호밥은요, 아주 매몰차게 나 형님 안 따라갑니다. 그리고 떠나가 버려요. 그런데 한 가지 중요한 것은 모든 사람은 다 떠나가지만 하나님은 영원히 여러분과 함께 하신다는 겁니다. 오늘 호밥, 이 모세에게도 호밥은 떠나갔지만, 야, 모세야, 걱정하지 마. 내가 너를 인도할게. 그리고 나서 언약궤가 앞에 서서 그 이스라엘 민족 200만 명을 전부 이끌어 가시는 거예요. 하나님이 직접 이끌어 가십니다. 먹을 걸 장소, 진칠 장소, 쉴 곳만 다 하나님이 찾아서 야, 여기서 쉬자 말이야. 하나님이 그렇게 하시는 거예요. 한번 보세요. 34절에 어떤 말씀이 써있냐면 그 진영이 떠날 때 낮에는 여호와의 구름이 그 위에 덮였더라 라는 말씀이 써 있습니다. 하나님이 어떻게 인도하셨냐면요, 여러분, 저도 광야라든가 이 아르헨티나 쭉 이렇게 보면 이 나라도 얼마나 광야가 많아요. 햇빛이 칠 때 구름 한 점 없으면 얼마나 덥습니까? 구름 피해서, 이거 햇빛 피해서 우리가 쉬는 데가 바로 그늘 아니에요. 그런데 광야라는 거는 쉴 데가 없어요. 나무도 없고 아무것도 없습니다. 근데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셨느냐? 구름물을 쫙 펴서서 그 200만 명들을 다 구름 밑에 두시는 거예요. 여러분, 이 시간 광야에서 구름은요, 에어컨입니다. 에어컨. 아주 시원합니다. 근데 하나님께서 오늘 뭐라고 하냐? 야, 걱정하지 마. 내가 구름으로 너희 다 덮어줄게 말이야. 야, 우리 하나님 이런 하나님. 저는 오늘 말씀 준비하면서 야, 그렇구나.
영원한 건 하나님이시구나. 우리가 의지할 거는 주님이시구나 말이에요. 오늘 모세에게 하나님이 분명히 보입니다. 너희가 의지하고 너희가 바라볼 것 바로 누구냐? 하나님이라고. 저는 평 여러분 온 성도들 마음속에 오늘 이 은혜가 나를 덮어주시고 나의 구름이 되시고 나를 인도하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여러분 삶 속에 늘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말씀을 준비하면서 제가 이 찬송이 생각났어요. 제가 한번 불러볼게요. 제가 이 찬송을 부르고 말씀 마치고자 합니다. 참 이 찬송이 지난 주간에 눈물 나면서 부른 찬송이 394장입니다. 한번 집사님 한번 틀어주세요. 이 세상의 친구들 나를 버려도 나를 사랑하는 이 예수뿐일세. 예수 내 친구 날 버리지 않네. 온 천지는 변해도 날 버리지 않네. 검은 구름 덮이고 광풍 일어도 예수 나의 힘 되니 겁낼 것 없네. 예수 내 친구 날 버리지 않네. 온 천지는 변해도 날 버리지 않네. 3절 같이 보겠습니다. 괴로운 일 당해도 낙심 말아라. 영원하신 주 능력 나를 붙드네. 예수 내 친구 날 버리지 않네. 온 천지는 변해도 날 버리지 않네. 아멘. 그래요. 하늘나라 갈 때 그때까지 그 하늘나라에서도 주님은 우리를 버리지 않습니다. 모든 사람 다 떠나가도 주님은 항상 내 곁에 있어서 낮에는 구름 기둥으로 밤에는 불 기둥으로 내 삶을 비추시는 주님. 오늘 이 말씀 꼭 붙잡고 늘 주님을 향해 나가는 은평의 모든 성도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다 같이 우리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참 감사합니다. 오늘 저희를 사랑하셔서 오늘 하나님이 인도하신다, 이 말씀을 듣게 하신 것 감사합니다. 이 세상의 친구 나를 버려도 나를 사랑하는 이 예수뿐일세. 예수 내 친구 날 버리지 않네. 온 천지가 변해도 날 버리지 않네. 맞습니다. 여전히 주님은 모세와 함께 하셨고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구름 기둥으로 그 낮에 해를 막아주셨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나와 함께 하시며 내 삶을 인도하시는 주님 앞에 그저 무릎 꿇고 오늘도 주님, 나를 인도하시는 주님, 주님은 영원합니다. 나의 아버지 주님, 오늘도 주님만 바라봅니다. 나아가는 그 모든 성도들 꽉 붙잡아 주시옵시고 어렵고 힘든 이 한 해 하나님, 오늘도 주님께서 한 심령 심령 꽉 붙잡아 주셔서 주님으로 승리하며 예수로 승리하는 하나님 백성 되실 수 있도록 꼭 붙잡아 주시옵소서. 모든 것 다 주님께 맡겼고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이 시간 같이.